여기 또 없던 게 좀 생겼습니다. 데크는 별도잖아요, 그 앞에.
데크도 포함이고요.
데크도 포함이야, 가격에 다.
예, 네. 사실 저희가 견본주택 B타입을 준비해놨는데 한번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아, 그 눈빛이 뭐야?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출고를 좀 이제 출발하기 앞두고 있는데. 네, 저는 오늘 강원도 영월에 한 번 더 왔습니다. 저희 캠핑 제국에서 제가 촬영을 해서 200만 뷰가 넘어가는 인기를 얻은 한국자재산업, 네, 모듈하우스, 네, 요거죠. 네, 오늘 출고하는 게 있다고 해서 제가 단순히 소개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동하는 과정과 이게 설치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이제 그 옮기고 설치되고 또 이제 활용이 되는지 그 과정을 또 팔로우 제가 해준다고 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왔더니 저번에 출연했던 차장님 계시죠? 안녕하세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바쁘셨죠?
네네. <laughs> 아, 요새 많이 바쁩니다.
어떠세요, 요즘에 분위기가?
예, 요새 뭐 폭주를 한다고 할 정도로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주문이나 뭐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아, 네.
네, 감사드립니다.
아, 저 때문에 괜히 바빠지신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좀 뭐 사회적 기업이니까 이게 잘 된다고 저도 되게 기쁘고, 예, 되게 보람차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네.
나간 다음에 본의 아니게 저도 갑자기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이렇게 인기를 끌어서
아, 네. 네네. 네.
여러모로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아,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제가 오늘은 이제 이 모듈 주택, 예, 요 MCH, 예, 요 제품이 이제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 그 내용을 주셨잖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일정을 받고 바로 달려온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왔더니 여기 또 없던 게 좀 생겼습니다.
예, 저희가 가시고 나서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또 기존에 이제 견본주택을 꾸며놓긴 했었는데 이번엔 좀 더 이제 다양한 형태로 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모델을 다 한번 보여드려 보자 해서 이렇게 한번 꾸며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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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간단히 그러면 이제 이동하기 전에 좀 실내를 좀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제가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여기가 지금 원래 어닝이 원래 없었잖아요, 그죠? 그전에는. 네.
기존에는 보셨던 제품들은 다 이제 제작 중인 이제 마감이 다 덜 된 상품의 제품들을 보셨고요.
아, 그랬구나.
지금은 견본주택으로 저희가 실제 사용하실 수 있게 꾸며놓은 상태입니다.
맞아요. 아, 그럼 볼까요?
네, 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외형은 나중에 보기로 하고요. 먼저 들어가시죠, 사장님.
네네. 네.
이제 설명해 주세요. 자,
보시는 모델은 MCH 6000 A타입의 모델입니다.
아, A타입.
네.
네.
A타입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측면부가 개방이 되어져 있고 측면부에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이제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네, 그렇죠. 네, 맞아. 여기 나가서 우리 간단히 이제 서서 뭘 볼 수도 있고 앉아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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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 앞에 데크를 또 활용한다면은 더 많은 공간을 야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땀 좀 닦으세요. 너무 긴장하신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아, 네.
<laughs> 아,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쪽 부분.
네, 네.
네, 이쪽 부분이 이제 TV.
TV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네, 이렇게 돼 있고. 네, 여기는 보시면 여기 이제 주방 공간이죠.
싱크대 상하부장.
네. 여기 주방 요 싱크 색깔도 밖에 외장 색깔과 거의 이제 동일하게 같은 컬러로 가나 봐요.
네, 색상은 이제 고객님들의 취향에 따라 바꿀 수가 있고요.
네.
기본 흰 바탕을 하셔도 되고 오렌지색이나 다른 색상을 하셔도 됩니다.
네. 요게 지금 평수가 몇 평짜리죠?
6평형 모델이고요.
농막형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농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네, 이렇게 6평짜리로 돼 있고, 자, 화장실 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화장실을 들어가면 저번에 영상 나갔을 때 투명하다 그래서 이제 댓글들이 많이 달렸거든요.
아, 예. 저희가 완성된 걸 보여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밖에 부분은 외관상 디자인상 저희가 창을 입혔고요. 안에는 암막 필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는 안과 밖이 서로 보이지 않습니다.
잠깐 밖에서 볼게요. 밖에서 보면은 그전에는 여기가 투명한 창이어서 많은 오해를 좀 불러일으켰었거든요.
네, 네. 아, 예, 예.
아, 지금 보니까 이렇게 딱 암막 필름?
예, 예, 예. 네, 암막 필름입니다.
아, 암막 필름. 빛이 통과하지 않는, 네, 그런 필름을 붙여서 이제 아예 밖에서 안 보이게끔.
네.
아, 원래 이런 거였구나. 근데 그때는 이제 투명한 게 보이는데, 예.
네. 다 보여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저희도 질문하시는 거에 이제 답변을 다 해드렸었는데.
예. 저도 그 투명한 거는 미처 보지 못하고 넘어간 부분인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저거 왜 화장실이 밖에서 보이게 돼 있냐 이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셨는데, 요렇게 시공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암막 투명, 암막 필름으로.
네, 네. 네.
그리고 화장실, 네.
세면대와 샤워기 수전이고요. 이 끝에는 이제 수건장 수납 공간이
수납공간까지. 여기까지. 네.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도 한 반평 좀 넘은 것 같은데요, 그죠? 평수로는, 그죠?
네, 네.
화장실 포함 6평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마지막 보시면 이렇게 모듈하우스 MCH가 이런 모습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벽면에 냉난방기까지 포함입니다.
아, 요거 옵션 아닌 거죠?
네. 예, 기본 사항으로 포함되는 거고요. 7평형짜리 냉난방기.
에어컨 7평형짜리 이제 냉난방기.
네.
아, 에어컨이 아니에요?
네, 네. 예, 에어컨 겸 온풍기 기능까지 포함된 겁니다.
아, 같이 통합으로 되어 있는 냉난방기까지 포함되어 있고, 요 싱크대 포함, 요 화장실, 지금 다 요 보여준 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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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달려져 있는 설치된 것들은 다 포함입니다.
다 기본 옵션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요 6평짜리 요 MCH 가격이, 네,
부가세 별도 기준이고 2,200만 원입니다.
네. 부가세 포함하면 한 2,400 정도, 2,420, 2,420에 구매할 수 있는 MCH 모델입니다.
2,420입니다. 예. 네.
TV는 따로 구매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난방은 이렇게 필름 난방이죠.
<laughs> 예.
필름 난방.
예, 필름 난방으로 들어가 있고요.
예, 이거 이제 냉난방기 입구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데크는 별도잖아요, 그죠? 밖에.
데크도 포함이고요.
데크도 포함이야, 가격에 다.
예, 네. 데크랑 어닝도 포함을 해드리고 있고,
원래 아니지 않았나?
원래 포함이었습니다.
아, 그랬나요? 아, 제가 가물가물하네요.
네. 데크 규격은 세트로 구매하셨을 때는 지금 보이시는 데크가 나가고요.
아,
하나만 구매하시게 되면 조금 규격은 줄어듭니다.
그렇죠.
네.
지금 옆에 있는 요거는 이제 별도죠.
네.
예, 요거 3,000에 따로 있는 거.
예, MCH 3000이고요. 네, 그때 소개해드린 제품입니다.
네, 이게 별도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가격에 요 데크까지 포함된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요거 구매한 후에 별도로 구매할 거는 뭐 이제 TV, 냉장고 뭐 그런 거밖에 없겠네요.
예, 추가로 구매하실 사항은 거의 없고, 취사도구 같은 경우는 포함이 안 되어져 있어서 매립형 인덕션이나 이런 거를 구비하신다고 하면은 추가 사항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런 거. 농막으로 쓴다 그러면 브로스트 하나 갖다 놓고 써도 큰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셔도 무방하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간단히 또 한번 살펴봤고, 이제 우리 이동해서 설치하는 과정을 좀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가보시죠. 보통 저렇게 지게차 하나로 간단히 들어지나 봐요?
예, 지게차 무게 중량은 3톤 정도 되고요. 그래서 5톤짜리 지게차로 무난하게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 저 하나 저 보시면 이렇게 바로 이동합니다. 높이가 높지 않아서 지금 보니까 여기 한 4.5톤 트럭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4.5톤 트럭으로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죠.
네네. 네.
오늘 총 이동하는 게 몇 개죠, 저게?
총 63짜리 MCH 6000 두 대가 나갑니다.
좀 전에 나간 거 저 똑같은 게 두 개가 나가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여기서 얼마나 이동하나요?
거리는 한 1시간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1시간 정도. 설치가 완료되는 데까지 얼마나 걸려요? 대략?
이동 시간을 제외하고 설치 시간은 한 서너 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지반 공사는 되어 있는 거죠?
예, 되어져 있고, 근데 설치 시간의 경우는 이제 현장의 상황에 따라 조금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서너 시간 잡으시면 됩니다.
사실 저희가 견본주택 B타입을 준비해놨는데 이것도 좀 같이 찍어주시면, 네, 한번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아, 그거 제가 아까 안 찍었나요, 이거는? <laughs> 아, 그 눈빛이 뭐야?
네. <laughs>
<laughs> 아까 저희가 봤던 게 요거 A타입 요거였고, 지금 볼 게 이제 요 B타입이에요?
A타입의 모델이고요. 네, B타입의 모델입니다. 네.
아, 이거 뭐가 달라진 거죠?
B타입 같은 경우는 벽면의 측면부가 개방형이 아니라 벽으로 막았고요.
네. 네.
대신에 내부 공간이 한 50cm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아, 그래요? 동그랗게 돼 있는데 마감 쪽이 끝에 윗부분이 요거는 지금 보니까 살짝 위에 각졌네요.
네. 네, 네, 네. 예.
뭐가 올라가 있는데 뭐 하나가?
네, 각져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A타입도 저희가 똑같이 해드리고요.
네.
그 부분은 저희가 천장 두께에 대한 부분 때문에 조금 더 높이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사이즈가 달라지거나 뭐 그런 건 아니죠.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똑같고 실내를 한번.
예, 측면부만 달라지는 거고, 지금 보시는 모델은 정면에 창문이 또 있지만 이것 또한 A타입에서도 똑같이 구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A타입과 B타입의 가장 큰 차이는 벽면이 막혀져 있어서 실내 공간이 한 50cm 정도 늘어났다.
네. 네.
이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A타입은 이제 보시면 창문이 없어요, 이쪽에.
네, 네.
근데 B타입은 보면은 창문이 있습니다.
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좀 보면, 자, 이쪽에 아까 말씀하신,
네, 말씀드린 대로 벽면이 막혀져 있고요.
네. 아, 앞에 아까 그런 앞에 나오는 벽면이 없어졌죠.
네.
A타입은 저 앞에 발코니가 있었는데 거기 없어졌고,
네, 발코니를 없애고 이제 벽면으로 막아서 실제 TV장 쪽을 보시면 실내 공간이 좀 더 늘어난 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살짝 늘어났군요. 여기가 원래는 이제 A타입은 막혀 있었죠.
네. 네. 네, 네.
막혀 있고 TV가 이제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창문이 있고, 아, 이렇게 선반도 생겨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예.
네. 그다음에
그리고 나머지 사양들은 사실 동일한 부분입니다.
동일. 아, 동일하죠.
지금 현재는 다른 부분들이 있지만 똑같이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여기 뭐 전자레인지도 있고 이렇게 다 넣어보니까 훨씬 더 예쁘네.
예. 저희가 사실은 예, 여름을 대비해서 여름부터는 저희가 숙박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요?
예, 실제 모델을 구입하고 싶은 분들에 한해서 숙박 체험의 기회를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비용이 없나요?
일부 비용은 조금 발생이 될 것 같고, 그 비용은 저희가 후원금으로 대체해서 예, 할 생각이고요. 네.
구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제 미리 한번 잡을 수 있는 그런 걸 해본다는 건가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요 B타입도 A타입도 가격 차이는 있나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동일하고요.
네, 네.
선택만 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나는 이거, 이런 식으로.
네. 네.
아, 아까 눈빛이 좋아.
네.
<laughs> 진작에 말씀하시죠. 몰랐잖아요.
<laughs> 사실 이걸 좀 준비하고 있었어가지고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이제 우리 이동하는 거로 가서 설치하는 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출고를 좀 이제 출발하기 앞두고 있는데 이런 출고가 좀 많이 있어요?
최근에 들어서 출고를 한 주에 한두 차례 정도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계속 하니까.
네.
지금 오늘은 이제 강원도 영월에 있는 주천면으로 가는 건데 전국 단위로 갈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제주도 문의가 되게 많았거든요.
다음 주에 제주도 출고 예정입니다. 네.
그럼 네, 제주도는 어떻게 가요?
제주도 같은 경우는 운송비가 조금 더 많이 들고요. 그래서 실은 차가 배를 타고 제주도 착지하는 데까지 가서 내려주고 오는 것까지 해야 돼서 비송료만 좀 많이 들고 이제 똑같습니다.
그럼 요 차 그대로 요게 배에 실려서 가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카고로?
차 그대로. 예, 예.
아, 페리로 해서
네네. 운송비는 대략 150만 원 이상 들고요. 네.
150만 원 이상. 아, 제주도에서 문의가 많더라고요.
네.
그 밖에 지역들은 뭐, 요 운반비 거래에 따라 달라지겠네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제주도는
보통은 한 운반 설치비로 60만 원 전후 60, 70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동할 때 뭐 주의사항 같은 건 없어요? 차 같은 게.
이동할 때 주의사항은 높이가 있다 보니까 나뭇가지나 전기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잘 통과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사전에 저희가 계약을 하게 되면 사전 답사를 하면서 진입로부터 가는 도로의 상황까지도 다 살펴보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주의해서 가는 게 이동 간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장님, 저희가 지금 먼저 설치할 장소에 먼저 왔거든요.
네. 예, 도착을 했습니다. 네.
네, 차보다 먼저 왔는데.
네.
아, 저 사모님 저 계신데 저분이 이제 구매하신 거죠?
예, 맞습니다.
여기 보니까 약간 팬션 부지 같아요.
예, 여긴 법흥 계곡이고요.
네, 저쪽에 지금 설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볼까요?
예, 지금. 네네.
잠깐 좀 보시면 기반 공사를 좀 해 놓으신 거예요, 그죠?
예, 예. 네.
자, 콘크리트로 저기 해 놓은 것 같은데 이쪽입니다. 네.
기초공사가 보면은 마무리가 되어져 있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콘크리트로 다 이렇게 해놓고 이쪽이 이제 전기, 정화조, 수도 이렇게만 준비되면 기반 공사는 끝나는 거죠.
예, 배관까지 다, 예, 여기 얹어놓고 쓰실 수 있는 상태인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렇게 기초공사가 돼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연결 작업까지는 다 도와드리고 있어서, 네.
좀 여쭤보겠습니다. 사장님, 이제 구매하셨잖아요. 저 모듈 주택을 펜션이 아니라 그냥 별장처럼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별장처럼 가족들이 또 쓰면서 누가 필요하면 또 조금 영업 목적은 좀 떠나서.
아, 빌려주게끔. 아, 그렇죠.
근데 너무 이쁘 집이. 예. 내가 아시는 분 지인이 소개를 해가지고 그래 가서 보니 사장님은 다 사람이 좋더라.
아, 알겠습니다.
두 동을 막바로 그냥 해서. 그래, 이게 잘 찍으세요.
네.
<laughs>
보시다시피 무게가 3.1톤이기 때문에 지게차로 가볍게 들어올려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 여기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하셨잖아요.
예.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이렇게?
아주 이쁜데요. 잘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요렇게 설치를 하려면 이제 기반공사 있잖아요.
예. 네.
저 앞에 콘크리트 타설하고 정화조하고 수도 연결하고 하는 거에 대한 비용이 대략 얼마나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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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200~300만 원 정도 듭니다.
200~300만 원 한 개당.
한 개당, 예.
그리고 두 개 하셨으니까 한 400 정도 드신 건가요?
예. 네, 400, 네, 그죠, 예.
자, 이렇게 설치가 지금 일단 설치는 끝났어요.
네, 설치가 다, 완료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되게 예뻐요.
네.
네, 디자인이 그래서 그런지 약간 동글동글해갖고, 네, 주변이랑 잘 어울리는 모습인데, 한번 가서 우리 다시 한번 좀 살펴볼까요?
네, 네. 예.
지금 소재나 뭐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이제 외장 자체가 FRP죠.
예. 예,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외장을 FRP로 써서 단열의 효과와 그리고 관리적인 측면에서 물 관리로만 이제 세척으로만 그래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들었는데 이제 이게 FRP를 썼을 때 그 목재에 비해서 이제 벌레가 안 생기고, 그리고 이제 컨테이너에 비하면 녹이 안 스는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인데 단점은 없을까요?
네. 예. 네, 벌레가 안 생기고, 네. 네, 네, 맞습니다. 부식이 되질 않습니다. 네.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소위 이게 플라스틱의 개념이다 보니까 정해진 규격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금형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넓게, 더 이제 높게 하는 작업은 조금 어렵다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겠습니다.
바닥에 보면 이렇게 지금 철골 구조예요.
예, 철골 구조 아연 각간으로 지금 바닥은 되어져 있고요.
네.
파이프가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동식 주택이기 때문에 지금 겉에서 보이시는 것보다 안에 있는 파이프의 숫자는 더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보기에는 가벼워 보이지만 무게가 3톤이 넘어가고요. 말씀드렸던 FRP 소재의 이제 제품이고요.
네.
선박이나 보트에 쓰여지는 소재이다 보니까 물에 강하기 때문에 부식이나 녹이 생기거나 그런 현상들이 없습니다.
저 위에 천정, 저 지붕 같은 경우는 지붕이 따로 없는 거잖아요, 이거는.
네. 예.
그 위에는 어떻게 마감돼 있나요?
지붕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FRP로 되어져 있고요.
네.
다만 이제 평평하게 되어 있으면 물이 고이거나 눈이 쌓일 수가 있으니까 약간은 비스듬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빗물이 떨어져도 뒤로 흘러가게끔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마감을 이렇게 이음을 피스 같은 거로 해서 마감하시는데, 요거는 지금 접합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지금 접합되는 건가요?
예. 접합 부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른 이음새 같은 부분은 접착제로 붙여가지고 마감을 하고요. 이제 마무리 부분은 저희가 리벳으로 마감을 하고 있고요.
요 제품의 그 수명은 사장님 어떻게 보세요?
네.
몇 년도까지? 몇 년 정도?
FRP가 뭐 플라스틱이니까 내구 연한 자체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안에 들어가는 단열재나 주택에 쓰여지는 소재들이 또 들어가 도배 마감이라든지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저희는 내구 연한을 뭐 한 20년 정도 잡고 있습니다.
네, 한번 실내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이게 이제 오늘 배송이 된 겁니다, 이쪽으로.
네, 오늘 배송돼서 설치가 완료된 제품이고요.
그래서 네, 이제 실내를 한번
실내 한번, 아직까지는 전기가 작업이 되지 않아서 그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배송된 상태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창문, 이건 편백나무로 마감을 다
예, 마감이 이거는 고객님께서 특별히 요청을 하셔서 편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편백 마감을 했고, 화장실을 볼게요.
네. 네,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이제 안내를 드리면, 예, 지금은 다 이제 설치가 안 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내부는.
화장실 보시면 네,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되죠, 마무리를.
네. 예, 예.
네, 이 상태로 배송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예, 암막 필름에서 안 보이게끔.
예, 아까 보셨던 견본주택과 똑같이 다 소품은 다 되어져 있고요.
네, 동일하네요. 그러니까 A타입이네요.
측면이 마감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B타입입니다.
아, B타입. 아, 저기 막혀있구나.
네. 네, 네.
아, 저기 막혀서 B타입.
네.
여기 뚫려있는 게 이제 A타입인 거네요.
네.
발코니가 살짝 있는 게.
예, 발코니가 조금 있는 게 A타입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벽면에 냉난방기만 안 달려 있는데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고 좀 날짜가 한 2, 3일 후에 보통 일정을 잡아가지고 냉난방기를 설치를 해드리거든요.
그렇지.
예.
아.
아무래도 설치 당일날은 변수들이 발생할 수 있을 여지가 있고, 그래서 혹시 모르기 때문에 뭐 2, 3일 정도의 텀을 두고 작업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전기 연결하는 부분인가요?
네네. 예.
작업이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예요, 애초에 나오는 게.
네, 이제 공장에서 나올 때 이 정도로 나와서 저희들이 현지 와서 조인해 드리는 거로 마무리.
아, 전기는 그렇게 연결하면 끝이에요.
예, 예.
굉장히 간단하네요, 그럼.
예, 그러니까 이 안에서 내선의 모든 작업을 다 마치고 현장에 와서 간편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춰서 나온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전선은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만 두 개만 있으면 끝나는 거네요.
네, 그리고 요 이제 인터넷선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네, 접지는 지금 안 보여서 그렇지 접지는 내장돼 있습니다.
아, 인터넷선. 아, 그게 인터넷선이에요?
접지까지 해드리고, 이 상하수도도 보면 이 내장 다 돼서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조인만 하면 끝나는 조건. 예.
아, 요 작업은 그러면 금방 끝나겠네요.
네, 요거 절단, 네네, 요거 절단하고 조인만 해서 끝나는 상태. 그리고 보온 처리 해드리고 마무리하는 거로.
요거 이제 고정 작업 있잖아요. 바람 안 날리고 앙카 작업이라 그러나?
네네. 예, 예, 앙카죠.
그거까지 하면 마무리 되는 건가요?
예, 그래, 앙카는 요구할 때, 이게 지금 한 3톤 좀 이상 나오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기 때문에 요구하시는 데 가서는 그 앙카로 해드리고, 요구 안 하신 데는 그냥 마무리하는 조건으로.
아, 앙카 작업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작업입니까? 잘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앙카라는 건 이제 저 밑에 있는 저 파이프를 지금 보실라는지 모르겠는데, 예, 파이프를 고정시킬 수 있는 L자를 갖다가 놓고 앙카 받고 옆에 저 쇠에다가 용접 또는 피스 조정하는 거로.
네. 파이프를 갖다가, 네. 네. 아,
용접은 좀 그러니까 피스로 갖다가, 네, 여기다 앙카로 받고, 예, 예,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여기다 앙카 받고 접착시켜주고, 이렇게 날아가지 않게끔.
콘크리트 바닥을, 아, 여기에 앙카를 갖고, 아, 그러면 이제 딱 고정이 되는 거고요.
자체 네네, 자체 무게 있어도 별 문제는 안 되지만은 그래도 손님들 요구하시는 대로 소비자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네.
아, 그럼 이제 요거는 원하셨나요, 그 작업을?
아, 지금 여기서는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아, 원하지 않으셨어요?
예.
그러면 작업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예, 예, 지금은 없습니다.
아,
다음 장소 뭐 제주도나 이런 데 바람 많이 부는 데는 필수 가지고.
그렇죠. 아, 그게 여기 또 지역적으로 바람이 산이 둘러싸여서 그렇게 많이 부는 또 지역이 아니네요.
네네. 예, 여긴 큰 그게 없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
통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오수고 하나는 폐수인가요?
하나는 폐수, 하나는 오수. 폐수는 이제 화장실.
아, 폐수는 이제 변기, 그 용변, 네, 용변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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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오수는 이제 설거지나 뭐 세수하고 뭐 이런 거.
설거지, 샤워 뭐.
그 이제 여기들은 이제 전에 작업자들하고 저 사인 맞춰서 하는 조건으로.
네, 사장님 이제 두 동 설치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네, 두동 설치가. 네네.
그래서 시간이 저희가 보통 지금 한 5시간 정도 한 지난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올 때 좀 약간 좀 요게 보니까 설치할 때 나무가 있어갖고 좀 되게 까다로웠어요.
네, 맞습니다.
설치할 때.
예.
그래서 그거가 걸려서 한 5시간 정도 걸린 건데 이런 설치 조건이 까다롭지 않으면 뭐 금방 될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정작 내려놓고 연결하는 작업은 뭐 두세 시간이면 가능하고요.
네.
다만 이제 진입로에 따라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한번 자 따라와 봤고 걸리는 시간이랑 작업 내용을 한번 잘 봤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참고를 좀 하실 것 같아요.
네.
이미 한 216만 명 정도가 지금 시청을 했기 때문에 저게 과연 또 어떻게 설치가 되고 어떤 식으로 작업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또 팔로우 한 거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예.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또 전남한 소식이 있으면 다시 또 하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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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쁘네. 네.